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토요일 날 가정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2장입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302장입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닷줄을 끌러 깊은 데로 저 한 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금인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 아멘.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걸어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떠나서 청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할렐루야. 은혜의 바다로, 시원한 은혜의 바다로 들어갑니다. 아멘. 오늘 주실 말씀은 잠언서 25장 13절 그리고 25, 26절 말씀이 됩니다. 잠언서 25장 13절과 25, 26절 말씀 되겠습니다. 자, 구약성경 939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성경 939페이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잠언서 25장 13절 시작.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25절요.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26절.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아멘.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은혜 안에서 잘 지내셨습니까? 금주에 참 날이 더웠죠. 여러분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생업 위해서 직장에서 열심히 고생하셨고, 또 가정에 돌아와서 수고하셨고, 또 교회에서 3일 예배 금요기도해 드렸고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범사에 풍성하게 임하길 바랍니다. 날마다 가정예배 제단 쌓나고 힘든 일인데 여러분 가정제단 쌓을 때마다 하늘의 복이 땅의 복이 넘치게 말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이제 민수기 강해를 잠깐 좀 쉬고 이제 그때그때 맞는 말씀을 하기를 원합니다. 여름이니까 좀 이제 시원한 말씀, 은혜로운 말씀 위주로 약간만 진행하고 또 민수기 강해 나가겠습니다. 요즘에 참 굉장히 날이 덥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더웠죠. 그런데 이제 해질녘 약 6시쯤, 7시쯤 되었을 때 비가 소나기가 우두둑 한번 쏟아지더니 그래도 서늘합니다. 지금은 약간 시원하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라고 믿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오늘, 야, 오늘 밤에 어떻게 자나 걱정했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시원한 소나기를 보내주셔서 무더운 곳에 더위를 이제 막아주고 또 필요한 작물들에게 수분을 공급해 주면서 우리에게는 좋은 밤, 좋은 밤에 편안한 잠을 잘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성경에 보니까 그 시원한 냉수 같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잠언서 25장 13절에 그렇게 나와 있죠. 시원한 냉수 같다 그랬습니다. 그것이 충성된 사자, 충성된 사자. 그래서 자, 저는 제목을 냉수 한 그릇 드세요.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 통해서 시원한 냉수 한 그릇 드시기 바랍니다. 아멘. 첫째로 잠언서 25장 13절 말씀하죠. 충성된 사자가 냉수 시원한 냉수 한 그릇 같다고 말합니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충성된 사자는 호랑이, 늑대 그런 사자가 아니라 뭡니까? 심부름 하는 사람이죠. 하는 사람입니다. 보냄을 받은 사람입니다. 보냄을 받은 사람. 여기 이제 성경에서 사도라고 표현되기도 했습니다. 신약성경 예수님 12 제자를 예수님께로부터 세상에 파송된 12 제자를 사도라고 불렀잖아요. 그래서 충성된 심부름하는 사람, 보냄받은 사람, 사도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느니라. 아멘. 이 말을 쓴 배경이 있습니다. 팔레스타인에서 이제 그 추수를 하는데 가장 더울 때가 바로 추수할 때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정말 땀이 비 오듯 쏟고 뜨거운 햇빛 때 장렬하기 때문에 굉장히 덥습니다. 그럴 때 아주 시원한 냉수 한 그릇 갖다 주면 일꾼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 낮에 뜨거운 태양 밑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주인이 시원한 냉수 한 그릇 길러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마치 그것은 충성된 심부름꾼은 이처럼 주인한테 좋은 소식을 전해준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창세기 15장 보니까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에셀은 이제 며느리를 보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신부로 보내는데 멀리 하란 지방 가가지고 라반의 집에 가가지고 이제 그 리브가를 얻어서 이제 돌아오죠. 근데 리브가를 이제 보고 딱, 아, 이분이 바로 우리 우리 아브라함의 며느리감이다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 기도하고 있는데 그 라반이 먼 길 하시니까 식사하시라고 맛있는 음식을 차려옵니다. 그때 엘리에셀이 아닙니다. 저는 주인의 심부름 왔기 때문에 주인의 일을 빨리 돌아보고 가야 됩니다. 주인은 제가 오길 아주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저는 먹을 수 없습니다. 그 정도로 충성스러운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를 보내놓고 기다릴 주인을 생각해서 밥도 먹지 아니하고 잠도 자지 아니하고 돌아서 오는 그 충성스러운 사람, 그것이 에벤에셀 보낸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로부터 이 땅을 보내심 받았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 얻게 하심이라. 하나님 우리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멸망당하지 않고 지옥 가지 않고 영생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말씀에 순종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 너희는 모든 천하 만국에 나와서 복음을 전파해라. 너희는 가서 너희는 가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마가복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 전파로 말씀했습니다. 우린 주님께로부터 보냄받아서 천하 만국에 다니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지런히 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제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중국에 한 15, 16년 동안 갔다 왔었죠. 중가서 열심히 복음 전했습니다. 청도, 곤명, 정주, 그 다음 우한, 베이징, 그 다음에 수저우, 곤명 여러 군데 가면서 광저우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이제 시진핑 때문에 중국 가는 길이 막혀서 이제 베트남으로 갔습니다. 베트남 아니라 이제 필리핀 갔죠. 필리핀 가서 이제 두마게티 지역 가서 지금도 복음을 전하고 있고요. 선교사님을 지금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는 부지런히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고 있으니까 우리 보내신 곳 가서 최선 다해서 복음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충성된 사람이 보낸 사람에게 마음을 시원하게 해줍니다. 우리도 맡은 바 직분에 충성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둘째로 잠언서 25장 25절 26절 보겠습니다.
자, 또 다른 생수 나옵니다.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그렇습니다. 26절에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고 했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이제 그 일제 때 약 9년간 계속 일제와 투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도 한 번도 일본 사람 욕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신사참배, 우상숭배를 반대했습니다. 그런데 일부 이제 그 독립운동 하신 분들은 잡혀가시면 변절해서 자기 동료들 그냥 불기도 하고 또 일본 천황을 천황폐하 만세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독립운동가들은 주기철 목사님 끝까지 저렇게 목숨을 걸고 투쟁한다. 거기서 굉장히 아주 시원한 또 답답한 마음 풀어진 은혜 있었다고 합니다. 그 주전 490년 그리스 아테네 군과 페르시아 군이 싸울 때 이제 아테네 군이 굉장히 수적 열세였습니다. 그런데도 나중에 페르시아 군이 이겼거든요. 그때 그 전쟁터가 바로 마라톤 광야였습니다. 그래서 마라톤 벌판에서 그리스군이 이제 페르시아군 군대를 무찌르고 그 깊은 소식을 그냥 전하기 위해서 한 병사 들려왔습니다. 필리아데스라는 병사가 끝까지 달려 달려 달려와가지고 그리스 아테네 도착하자마자 우리가 이겼어 하고 그 자리에 죽었습니다. 그들에게 저는 그 말 한마디, 우리가 이겼다는 그 말 한마디가 모든 백성들에게 큰 얼음같이 시원한 냉수가 됐습니다. 그 당시 전쟁 지면 다 포로 끌려가기 때문에 아테네 사람들은 모두가 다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 이제 과연 포로 끌려갈 것인가 하면서 조마조마했는데 그 사람이 힘을 다해서 빨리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빨리 소식 전하기 위해서 달려와서 우리가 이겼다는 말하고 쓰러져 죽었습니다. 그래서 마라톤 평야에서 아테네가 달려온 그 거리가 40.195 거리, 그래서 킬로미터, 그래서 거기 이제 마라톤 걸어갑니다. 이처럼 그분은 목숨을 걸고 달려와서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우리 예수님 하늘에서 우리를 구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 오실 때 목자들이, 들의 양치던 목자들이 그 모습 봤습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해서 구주가 나셨다. 예수님 오셨다. 메시아가 오셨다. 너희를 구하기 위해서 메시아가 오셨다. 이 기쁘고 즐거운 소식을 천사들이 전해주었습니다.
우리도 천사가 되어서 이웃들에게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예수 믿고 구원받읍시다. 새물결교회 갑시다. 라고 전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복음을 전한 자가 이 얼음 냉수같이 전한 사람이다. 세 번째, 마태복음 10장 42절 이렇게 말합니다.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큰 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전부 다 큰 것만 좋아합니다. 백화점도 크고 자동차도 크고 또 뭣도 크고 식당도 크고 온통 교회도 크고 큰 것만 좋아합니다. 작은 것은 대접받지 못합니다. 무시당합니다. 호텔 가도요, 조그만 그 티코나 그런 차 타고 가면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큰 차, 좋은 차 타고 가면 그냥 그 호텔의 그 수위들이 아주 잘 대접해 줍니다. 사람에 따라서가 아니라 차에 따라서, 그 사람이 타고 온 차에 따라서 신분이 달라집니다. 대접이 달라집니다. 오늘 그러면 안 되겠죠. 세상 사람은 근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작은 데 관심이 있습니다. 천하보다 귀한 영혼이 한 영혼인 줄 믿습니다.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하는 자. 냉수 한 그릇은 냉상주라고 합니다. 이것은 그 냉수 한 그릇은요, 사람에서는 가장 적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라 냉수 달라면 한잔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 되는 거죠. 마태복음 25장 보면 천국에 들어갈 자와 지옥불에 떨어져 영원히 고통당할 자가 구별됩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요, 또 왼편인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를 위해서 예비된 가라. 작은 자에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작은 자에게 한 것이 예수님께 한 것입니다. 천국 갈 자는 작은 자에게 아주 어려울 때 힘들 때 도와줬고요. 지옥 갈 자는 어려울 때 힘들 때 전혀 사랑 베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작은 자에게 관심을 가지고 사랑을 베풀어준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셔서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무더운 여름철에 우리가 시원한 얼음 냉수 같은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충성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수고한 작은 자에게 냉수한 것이 작은 마음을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사람이겠습니다. 우리에게 이 마음을 허락하셔서 우리 주님을 시원케 하는 제가 되도록 새물결 가족 이 방송 청취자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또 가정예배로 승리하셨습니다. 가정제단 쌓는 것마다 하늘의 복이 땅의 복이 넘치고 풍성하게 날마다 날마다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제 또 기도하겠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이제 어제부터 코로나 환자가 조금씩 줄어져 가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일입니다. 아마 하루 100명씩 줄어져 간 것 같아요. 이렇게 100명씩 200명씩 줄어가면 잡을 수 있습니다. 아침에 그 신문에 보니까 영국은 하루에 5만 명이 넘게 나옵니다. 일본은 올림픽이 다음 주에 하는데 하루에 4,000명, 5,000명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많은 나라에서 확진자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참 많이 나왔지만 우리 모두가 이번에 4단계 조치를 취하고 조심하고 또 조심해서 이렇게 빨리 잡아야 우리나라 경제 삽니다. 이것이 또 오래 퍼져버리면요, 이제 걷잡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정부 4단계 빨리 잘 잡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더욱더 방역수칙 잘 지켜야 됩니다. 근데 제가 그 아침에 방송과 그 다음에 보면 교회는 비대면 예배인데 다 예외가 있습니다. 20명 이하는 드려도 됩니다. 20명 이하는 드리되 방역을 철저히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 내일 교회 오실 때 꼭 약 바르시고 씻으시고 그 다음 비닐 장갑 끼고 오셔서 뭘 만질 때는 꼭 장갑 끼시고 그 다음에 사람 만날 때는 인사만 하고 절충 대화하지 않고 교회 와서 뚝뚝 떨어지지 않으시고 그렇게 해서 방역 지침 잘 지켜서 이 어려움을 우리 모두 지켜나갑시다. 우리 기도의 하나님, 내일부터 또 이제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데 절대로 코로나 나지 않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방역을 잘 지키도록 도와주옵소서. 대한민국 축복하셔서 코로나가 빨리 다음 주에 종식되도록 하나님 잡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합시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셔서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내게 하시다가 토요일날 가정예배 드리게 하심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가정제단 쌓는 것마다 하늘의 복으로 땅의 복으로 풍성히 채워주십시며 저들 기도가 가장 하늘의 상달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대한민국 코로나 잡히기 원합니다. 코로나 점점 줄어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점점점 줄어져서 마침내 종식되도록 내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특히 다음 주에 정부에서 통제한 대로 잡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님으로 한국에서 우리나라에서 코로나가 잡히고 종식될지어다. 그리고 우리 과학자들이 발견한 코로나 치료제와 백신이 하루빨리 개발되어서 우리 모두가 편하게 살아가도 경제생활 잘할 수 있도록 예배도 마음껏 드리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새물결 성도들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가정과 직장과 자녀들 지켜 주옵시며 믿음이 더욱더 성숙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말씀을 더 깊이 읽고 연구하는 시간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